네, 안녕하세요. 저는 창원에서 글 쓰고 있는 손상민이고요. 어, 어린이 동화, 그리고 공연 대본, 영상 대본 등을 쓰고 있습니다. 음, 창수책방은 이천십칠 년 경남, 경남 스토리랩 공모전 당선 작품인데요. 어, 그때 당시에, 어, 심사를 하셨던 선생님께서 작품집이 나오고 나서 어, 이걸로 학생들하고 공연을 해보고 싶다, 동의를 좀 요청한다 하셔가지고 어, 그럼 충분히 쓰셔도 된다, 이렇게 했던 게 이제 처음 시작이었고요. 그래서, 음, 제가 알고 있기로는 올해 창책방은 삼 회차 창책방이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기념대사의 어떤 사건을 겪으신 그런 인물인 이성관 시인을 아는 게, 어, 사실은 마산이나 창원을 알아가는 되게 중요한 어떤 계기가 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기획을 가지고 책, 어, 어, 작품을 쓰겠다고 기획안을 냈었고, 공연 회차가 반복 이렇게 진행이 되면서 매해 각색을 하고 있는데, 그럴 때마다 항상 처음에 부딪혔던 문제, 그, 그 구조, 구조의 문제가 매번 아, 이거 구조를 조금 더, 어, 재미있게, 또 구조가 병렬적으로 가지 않고 조금 더 점진적으로 나아가면서 그, 극이 이제 완성될 수 있게끔 하는 장치에 대해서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게 됐어요.
심해져서 글이 잘 안 써지실 때는 어, 하시는 따로 특별한 루틴이 있으신가요?
풀린다고 이제 자리를 떠날 수는 없고, 안 풀린다고 자리를 떠날 수는 없고, 풀릴 때까지 계속 붙잡고 있고, 또 더 오래 생각하는 거, 더 오래 계속 생각하다 보면은 마감 일이 닥치면 <laughs> 써져 있더라고요. <laughs> 그렇게 진행하는 편이에요. <laughs> 우리가 생각한 이 물질성이 가진, 이, 근데 그 안에는 굉장히 많은 다양한 이야기들이 담긴 이 책이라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았고, 또 항상 좋아했고, 그래서 이걸 연극이나 영화의 한, 어떤 일부로 쓰고 싶다는 생각이 늘 마음에 있었어요. 음, 그리고 창수라는 인물은 어딘가 계속 떠나고 싶고, 그, 그래서 방랑해서 어, 어떤 책, 책방의 위기 상황에서 돌아오는 인물이잖아요. 근데 이 인물을 하게 된 거는 사실 젊었을 때 제가 가졌던 어떤 그런 꿈이나 그리고 방황 이런 것들을 대변하는 인물이기도 하거든요. 그리고 우리가 이선관 시인을 어, 얘기할 때 뇌성마비 이 급 시인이라고 하기도 하지만 창동이나 어, 마산을 떠나지 않았던, 정말 그 오랜 세월 동안 그 자리에 계속 계셨던 분으로 많이 기억하고들 계세요. 그러면 그, 그분과 대척점에 있는 인물이라고 하면 여행을 좋아하고 뭔가 방랑기가 있고 어, 이십, 삼십 대 청춘. 그러니까 청춘 항상 어딘가에 목말라 있고 떠나고 싶잖아요. 제가 젊었을, 어렸을 때도 그랬고, 그래서 그런 인물을 대변하는 사람이 바로 창수고, 그 인물들과 이렇게 조화를 이루고 그 인물들을 이해하는 과정이 이렇게 극 전체를 이루어가는 거고, 그게 이제 주제를 담고 있다고 할 수 있어서, 그래서 이제 그 인물은 떠나고 싶고, 그리고 창수 책방을 어떻게든 팔아서, 어, 새로운 이제 여행을 가고 싶은 그런 인물로 이렇게, 어, 캐릭터를 잡게 됐어요. 네, 저는 그런 말 안 하고 싶은데 자꾸 넌 스무 살 되면 나가야 돼. <laughs> 독립해야 돼. 넌 스무 살 되면 어, 네가 알아서 살아야 되는데 뭐 이런 얘기를 은연중에 <laughs> 하게 되는데, 너무 수도권이나 서울에 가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든 내가 이 집을 벗어나리라 창수처럼 생각을 많이 했어요. 그런데 어느 순간 서울이라는 굉장히 그 속도감 있는 공간이 굉장히 낯설고 뭔가 불편하게 다가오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좀 소진됐다고 느꼈을 때 제가 마산에 왔는데 너무 편안하고, 어, 정착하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가졌어요. 그래서 저희 아이도 그런 것들을 경험하겠다고 하면 네, 대학 등록금 주면서 <laughs> 그럼 갔다 와 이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듯이 창수책방이 빛을 보게 된 거는 경남대 이제 유영재 교수님이 그걸 어, 이런 작품을 해보고 싶다, 학생들하고 같이 해보고 싶다 해서 어, 공연을 하게 됐고, 그리고 학생들이 또 굉장히 잘해주셨어요. 그러니까 이제 창원시에서 와, 이거는 지역의 작품으로 만들어야지 하고 같이 이렇게 협력을 하는 과정에서 많은 다른 이제 문화 콘텐츠들이 파생이 됐고, 그래서 지금은 창수책방뿐만 아니라 창수책방을 둘러싼 창수를 찾아서라는 프로젝트, 프로젝트 창수라는 이름으로 정착이 돼서 잘 활용이 되고 있어서 원작자인 이제 저로서는 정말 뿌듯한 마음이고요. 중심에 누군가가 굉장히 움직여주고 기획해주고 또 그걸 따라줬던 많은 스텝이나, 어, 배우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어, 빛을 발할 수 있지 않았을까. 어, 원작이 있었고 또 여러 번의 변화를 거쳐서 지금의 창수책방이 됐는데, 이천이십삼 년 창수책방을 또 놓치면 또 이천이십삼 년에 <laughs> 책방이 없어지는 거잖아요. 내년에도 내후년에도, 어, 할 수는 있겠지만 또 언젠가 또 마지막에 올 수도 있고, 그래서 관객분들이 같이 와서 한번 공연을 봐주시고 또 부족한 부분을 많이 좀 지적을 해주시면 또 변화된 모습으로 내년에 또 뵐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창수책방 많이 보러 와주세요. 고맙습니다.